네, 이번 주 농사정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식량작물관리요령입니다. 자가채종 종자 및 자율교환 종자를 사용하는 농가에서는 시군 농업기술센터에서 종자 활력검사를 받은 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품종으로 바꿔 재배하기 위해 보급종을 신청하거나 시범포에서 생산된 볍씨를 재배할 농가는 품종의 적응지역, 병해충 저항성 등 재배 특성에 유의하여 품종을 선정하고 기간 내에 농업기술센터, 읍면 농민상담소 등에 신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벼의 저장 중에 습도가 높으면 곰팡이나 해충 발생이 높아져 악취, 변색, 발열, 독소 등을 생성시켜 벼 품질 손상의 원인이 되므로 십오 퍼센트 이하의 함수율과 십오 도씨 이하의 온도, 칠십 퍼센트 이하의 습도에 저장해 줍니다. 다음은 밭작물 관리 요령입니다. 보리밀은 월동 기간 중 알맞은 토양 수분이 유지되어야 뿌리 생육이 양호하게 되므로 배수구 등을 잘 정비하여 습해를 예방해 줍니다. 감자 겨울 시설 재배의 경우 재배 지역에 따라 온화한 곳에서는 일찍 심을수록 유리하며 남부지방은 일월 중순까지가 파종 적기입니다. 다음은 채소 관리 요령입니다. 시설하우스에서는 겨울철 작물별 적정 습도를 유지해 주어야 생육관리 및 병 예방에 도움이 되며 보온 커튼은 해가 뜨는 즉시 걷어 햇볕을 많이 받을 수 있도록 관리해 줍니다. 마늘과 양파의 경우 뿌리가 충분히 자라지 못한 포장에서는 땅이 얼었다 녹을 때 서릿발 피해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다밥을 실시하고 배수로를 잘 정비하여 습해를 예방해 줍니다. 다음은 과수 관리 요령입니다. 과수 화상병 등 주요 병해의 사전 예방을 위하여 과수원을 청결하게 관리하고 과수원 출입용 신발과 작업복은 외부 활동용과 구별하여 사용하고 과원마다 전정가위를 따로 구비하여 해당 과원에서만 사용해야 하며 작업 중 전정가위, 작업자의 장갑 등은 소독액으로 수시로 소독해야 합니다. 끝으로 가축 사양관리입니다. 가축 질병 예방을 위해 가금 사육 농가에서는 전실의 운영, 축사 출입 시 장화 갈아 신기, 철새 도래지 출입 금지, 축사 내외벽의 그물망 정비, 신발 소독조 설치, 주기적인 소독액 교체 등을 실시해야 합니다. 환경 온도가 적정 온도 이하로 떨어지면 체열 유지를 위해 사료 섭취량이 증가하고 사료 효율이 감소하게 되므로 축사 내 적절한 환경을 유지시켜 줍니다. 지금까지 주간농사정보였습니다.